자, 오늘은 우리가 궁극적으로 가져야 할 마인드셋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비단 이성관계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내용이고요. 성공한 사람들을 인터뷰하면서 공통적으로 느껴졌던 특성을 정리한 내용인데 어떤 분야든 상위 일 퍼센트에 있는 사람들의 특성과 기질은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많습니다. 인생은 뭐다? 멘탈 게임이다. 여자를 만나는 것도 비즈니스를 하는 것도 모두 그래요. 첫 번째는 리스크 관리예요. 여러분은 이런 생각을 할 거예요. 연애 초고수가 되면 여자한테 안 까이지 않을까? 라고 말이죠. 하지만 우리는 신이 아닌 사람일 뿐입니다. 특히나 사람은 신도 까는 존재예요. 신도 까이는데 한낱 인간이 안 까이는 방법이 있다? 그런 건 애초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만 상위 일 퍼센트의 사람들은 리스크 관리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일반 남성들도 본능적으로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길거리에서 모르는 사람한테 말을 거는 것보단 소개팅을 선호하는 이유이기도 하죠. 길거리에서 말 거는 건 거절을 당할 수 있는 리스크가 있는 행동이 되고, 소개팅에선 최소한 여자가 예의는 지켜주니까 리스크가 덜하죠. 그래서 우리는 말을 걸고 거절을 당해도 영향받지 않을 장소에 가거나 나 자신을 영향받지 않는 상태로 만들어야 합니다. 가령 길에서 말을 걸려고 하는데 주변에 사람이 너무 많다면 조금 뒤따라가서 사람이 가장 적은 장소에서, 내가 가장 영향받지 않을 만한 장소에서 그 여자만 나에게 집중시킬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야겠죠. 엄마와 딸한테 말을 걸었다. 여자가 두 명, 세 명 함께 있는데 말을 걸었다. 다른 남자와 함께 있는데 남자친구냐고 하면서 말을 걸었다. 그러면서 우월하다는 듯이 자랑하는 사람들 있죠. 자랑할 일도 아니고 엄청난 것도 아닙니다. 성장하는 과정에선 누구나 한 번쯤 그런 상태가 옵니다만 우리는 내가 하려는 일에만 집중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려는 게 뭐죠? 여자한테 매력을 전달해서 연락처 교환을 하고 알고 지내는 거면 되잖아요. 네, 그걸 잘하기 위해선 리스크 관리에 집중하면 됩니다. 거의 대부분은 여자의 거절 신호를 리스크로 느끼게 됩니다. 그럼 결론이 나왔죠. 여자의 거절 신호가 덜 나오는 방법을 쓰거나 내가 거절을 당해도 영향받지 않는 상태를 만드는 게 핵심입니다. 제가 자주 말하는 많은 투자를 하지 말라는 이유이기도 하죠. 어프로치에 너무 힘을 주게 되면 영향을 받게 될 수밖에 없어요. 여자랑 카톡이 연결되고 나서 아, 곧 만나겠구나, 꼭 만나야지라고 생각하다 보면 너무 힘이 들어가서 영향받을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본게임은 만나고 나서부터입니다. 백날 첫날 연락해도 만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연락처 천 개를 받아도 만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죠. 생각해보세요. 여자를 꼬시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잘하는 영역에선 이상하게 큰 리스크 없이 행동을 하고 있을 겁니다. 가령 여러분이 헬스를 잘해. 그럼 헬스장 가는 길에 의지를 다지진 않죠. 그냥 가잖아요. 그것처럼 그냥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게 가장 리스크가 적으니까요. 누가 시킨다고 해서도 안 되고 꼭 뭔가를 해내야지 하고 해서도 안 돼요. 그냥 할 수 있어야 돼요. 자신만의 동기부여를 찾아야 합니다. 수강생들도 보면 열심히 하고 많이 하는 애들은 성욕이 셉니다. 그러니까 누가 시키지 않아도 본능이 시키니까 하는 거죠. 내가 잘하면 사람들이 인정해 줄 거야 라는 생각으로 해도 좋아요. 인정 욕구는 누구나 가지고 있는 거니까요. 중요한 건 여러분이 하고 싶은 상태가 되는 게 가장 리스크가 적은 상태입니다. 아시겠죠? 자, 두 번째, 실패의 중요성. 고수들은 여자를 꼬시는 데 있어서 실패를 안 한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그들의 특성은 실패를 즐긴다는 것에 있습니다. 아니, 고수면 실패를 하지 않는 게 고수지 뭔 소리야, 그건 사기꾼이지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고수는 실패를 하지 않는 사람들이 아니라 기회가 왔을 때 놓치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반대로 초보는 기회가 와도 기회인지조차 모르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고수일수록 안 까이는 게 아니라 까이는 거에 영향받지 않고 나아가서는 까이는 걸 즐기면서 계속해서 시도를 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시도를 해야 기회가 온다라는 걸 경험을 통해서 너무 잘 알고 있거든요. 까이는 게 당연한 거구나 정도로 넘어갈 수 있어야 그 다음 말을 거는 데 있어서도 영향을 받지 않게 됩니다. 반대로 까여서 멘탈이 흔들리게 되면 그 다음 말을 거는데 계속해서 위축이 됩니다. 악순환 구조가 만들어지죠. 대부분 이 파트를 연습하는 게 가장 힘드실 거예요. 영업직이 아닌 이상 평범한 가정에서 태어나 대학에 가고 기업에 취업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일 테니까요. 그래도 우리는 몸소 실패를 해봐야 한다. 왜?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그 기질이 여자들이 끌리는 특성이기 때문입니다. 헌팅에서 실패했다고 좌절할 필요가 없는 게 그 기질이 길러지는 과정이고 이후에 만나는 여자들이 여러분에게 그런 기질을 느끼게 될 거거든요. 그런 남자에게 굉장히 중요한 매력이 하나 길러지게 되는 거라고 보면 돼요. 과거 원시시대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남자는 주로 사냥을 담당했죠. 사냥에 나가면 죽을 수도 있고 사냥에 실패할 수도 있어요. 실패할까봐 가만히 집에만 있는 남자는 당연히 여자들이 선택하지 않았겠죠. 여자는 새끼를 보호하고 키우려는 본능이 있는데 사냥을 안 해오면 다 같이 굶어 죽잖아요. 그런 실패할 수도 있지만 계속해서 시도하는 남자들이 우두머리 수컷이 될 수 있었던 거죠. 지금의 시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세계적인 기업이 되고 패러다임을 바꾸는 모든 이들은 계속해서 실패를 하면서 하나가 터진 거지, 압도적인 재능충이라 one shot one kill로 하나가 터진 게 아니라는 겁니다. 세 번째는 용기와 초연함입니다. 앞서 말한 영향받지 말라는 내용과 비슷한 내용인데요. 거절을 당해도 영향받지 않아야 그 다음에도 같은 크기의 용기만 내면 되겠죠. 영향받게 되면 더 큰 용기를 필요로 하게 될 테니 감당해야 할 리스크가 커지게 됩니다. 여자와의 상호작용 속에서 일어나는 작은 성공과 실패에 대해 초연한 자세가 필요합니다. 고수가 됐다라는 건 여자를 대함에 있어 초연한 자세를 가지고 있음을 뜻해요. 초연한 척이 아니라 초연함 그 자체를 뜻합니다. 간혹 사회적으로 어느 정도의 성공을 이룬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초연함을 알고는 있을 수 있지만 한 분야에서 사업적으로 성공했다고 해서 이성관계에서 무조건 높은 레벨로 시작할 순 없습니다. 누구든지 자기가 잘하는 분야가 있기 마련이죠. 후천적 개발이 누구나 가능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내면의 근육은 눈에 보이지 않기에 추상적일 순 있으나 분명히 존재한다는 거죠. 저 또한 마찬가지로 제가 이성관계 분야에서 초연함을 학습했다고 해서 복싱장에 가서 얻어터지고 초연함을 느낄 순 없듯이 당연한 겁니다. 시간과 노력, 인내가 필요하다는 거죠. 자, 네 번째는 행운과 겸손입니다. 제가 한창 성장하던 시절에 내가 말을 잘하고 매력적이면 모든 여자를 꼬실 수 있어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생각들이 저를 더 파이팅 있게 만들어주기도 했으니까 뭐 좋은 자극을 받았다고 생각은 해요. 그렇게 승승장구하다가 제 인생에 큰 고비를 맞은 적이 있어요. 그건 바로 유튜브를 처음 할 때였습니다. 저는 그 당시 그렇게 겸손하진 못했거든요. 제가 유튜브를 개설하고 영상을 업로드하는 순간 이 바닥을 평정할 줄 알았어요. 그래서 열자마자 구독자 십만이 되고 백만이 되면 세상에 나를 아는 모든 사람들이 내 영상을 보겠구나 라는 행복 회로를 돌렸죠. 그런데 웬걸 처참하게 망했습니다. 너무 기대를 해서일까요? 진짜 멘탈이 탈탈 털렸던 기억이 납니다. 여기서 제가 말하려는 건 모든 건 행운이 따라야 하며 당신은 겸손해야 한다는 뻔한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닙니다. 당연히 자신감 있게 인생을 살아가야 하는 게 맞아요. 다만 초연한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선 무언가에 실패했을 때 운이 나빴고 성공했을 때 운이 좋았다로 생각을 해버려야 지치지 않고 다음 행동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저 또한 유튜브를 실패한 시기에 사람 자체가 많이 겸손해졌던 것 같아요. 그 다음부터는 어떤 컨텐츠를 제작할 때 크게 기대를 안 하게 되더군요. 그래야 흥분하지 않을 수 있고 좌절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사람이 감정에 휘둘리다 보면 올바른 판단을 내리지 못하게 되고 파국의 길로 접어들죠. 이성관계 또한 마찬가지예요. 텐프로 같은 업소에 가서 십억을 쓰고 어떤 여자한테 홀려서 돈을 빌려주고 못 받고 대출을 받아서 별풍선을 쏘고 자살을 하는 등 상식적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사례들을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이렇게 사람이 감정에 한번 휘둘리다 보면 어디까지 번져나갈지 모르는 거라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과보단 과정에 집중하는 연습이 필요해요. 여자한테 말을 거는 게 그 여자한테 뭔가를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냥 하는 게 돼야 됩니다. 이 말뜻을 이해하는 사람이라면 지금 잘하고 계신 거고 꽤나 높은 수준에 계신 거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저도 처음 헬스장에 갈 땐 열심히 다녀서 몸짱이 되어야겠다는 목표가 있었지만 지금은 그냥 갑니다. 크게 부담도 없고 이런 식으로 그냥 할 수 있어야 오래 할 수 있거든요. 제가 신들의 정원 분들에게 매번 말하죠. 버티는 자가 강한 것이다. 끝까지 해봐라. 이 끝까지를 위해선 그냥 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